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썰입니다. 세상의 이치는 반드시 뿌린 만큼 거둔다는 말이 있습니다. 해서 남에게 피해를 주거나 상처를 입히지 않고 덕을 쌓으며 살아야 한다는 말을 우리가 많이 하지요. 지금 대한민국 정치권을 보면 더러운 씨를 뿌려놓은 자들이 너무 많아서 이 그 열매를 다 거두려면 상당한 시간이 소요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딱히 누구라고 콕 집어 말씀드리지 않아도 매일매일 국민들에게 분노와 불안감을 안기는 그런 작자도 있지요. 자, 서론이 길었습니다. 어제 민주당의 수박귀로 불리는 설훈 의원이 느닷없이 긴급 기자회견을 가졌지요. 이유인즉슨 한 언론사 기자로부터 돈봉투 의혹 사건의 시발점이 됐던 이정근의 노트에 설훈 자신의 이름이 거론되어 있고 불법 자금을 받았다는 그러한 내용이 적혀있다는 문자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언론사 기자의 문자 한 통에 긴급하게 기자회견까지 여는 이 설훈의 선제적인 행동이 참 많이 납득되지는 않습니다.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란다고는 하지만 급하게 기자회견부터 열었다는 것 둘 중 하나겠지요. 정말 터무니없는 말도 안 되는 주장에 대해서 선제적인 조치를 취한 것이거나 아니면 그 반대겠지요. 설훈은 기자회견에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한 언론사 기자로부터 어처구니 없는 문자 한 통을 받았다. 이정근 노트 문건에 제가 이정근으로부터 불법 자금을 받았다는 내용이 적혀 있다는 것이다. 저는 이정근 사건이 발생했을 당시 주변과 여러 언론인들에게 이정근, 박의식이 누구냐, 뭐하는 사람들이냐 물어보고 다녔을 정도다. 그런 저를 뇌물수수에 연루돼 있다고 주장하는 건 더러운 정치조작이다. 한술 더 떠 제게 연락을 해온 언론사는 정식 수사 증거도 아니고 이정근이 구속 직전에 민주당을 향한 복수심으로 썼다는 문서, 즉 이정근 노트를 사실인 듯 보도하고 저를 취재하고 있다. 해당 언론사는 내용이 사실이라고 확신한다면 그 문건 공개해라. 세상에 떳떳이 공개하고 사실관계 따져보자. 이정근 노트라는 것을 혼자만 꽁꽁 싸매고 있지 말고 공개해서 진실을 가리자. 대체 이름도 모르고 만난 적도 없는 이정근, 박우식과 저를 엮는 사람 누구냐? 누가 장난을 치는 것이냐? 저 설훈을 엮어서 얻으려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 지금부터 이정근과 관련된 모든 내용에 제 이름이 오르내린다면 허위사실 유포, 거짓 선동, 명예훼손 등 모든 법적 조치를 취할 것이다. 사십 년 정치 인생을 모독한 이 허위사실과 관련된 모든 사람들에게 죄를 물을 것이다. 이정근이라는 사람이 이 노트가 자신이 직접 얘기한 것인지 작성한 것인지 밝혀야 할 때가 왔다고 생각을 한다. 물론 갇혀 있지만 변호사를 통해 진위는 충분히 확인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마지막으로 당 차원에서 대응을 해야 한다. 왜 누가 이렇게 하는지 밝힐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한다. 지금 민주당 상황과 저는 전혀 상관이 없다. 제 자신이 의식하지 못하고 들어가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전혀 상관없다라고 입을 털었습니다. 참 재밌습니다. 어느 언론사인지도 좀 확실하게 밝혔으면 좋았을 텐데 왜 그건 밝히지 않는 것일까요? 언론사 기자가 사전에 문자를 보내 이러이러한 내용으로 보도를 할 것이라고 확인 차원에서 문자를 보낸 것 같은데 이렇게 펄쩍 뛰면서 정치 공작이라고 주장하는 설훈의 모습을 보면서 웃음이 먼저 나옵니다. 검사 독재 정권에서는 그 누구라도 저들의 먹잇감이 될 수 있다는 거 아마 깨달았을 겁니다. 그리고 왜 당 차원에서 대응을 합니까? 이재명 대표와 지도부를 겨냥해서 내부 총질에만 열심인 수박개들, 당신들의 개인적인 일을 왜 당 차원에서 나서서 진실을 밝힙니까? 내부 총질할 때는 개인사라고 이재명 대표가 알아서 해야 한다라고 주장을 하더니 본인이 억울함을 당하니 당이 나서줘야 합니까? 택도 없는 소리죠. 본인 일은 본인이 알아서 처리하시고 문제가 있다면 탈당을 하든 의원직 사퇴를 하든 그렇게 해야죠. 그리고 문제가 없다면 스스로 살아남으시면 되는 겁니다. 왜 당해보니 아프십니까? 그러면 수년간 적폐들의 공작에 당하고 계시는 이재명 대표는 어떻겠습니까? 이재명 대표의 백분의 일도 안 되는 일을 당해보니 이제야 좀 정신이 드십니까? 그리고 민주당에 민폐 끼칠 생각 아예 접으시기 바랍니다. 진실이야 곧 밝혀지겠지만 자신의 일이 되니 펄쩍 뛰는 설훈의 움직임에 왜 이렇게 웃음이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거기에 어제 수박계 이원욱의 생쇼도 딱 걸렸지요. 앞서 이원욱 의원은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서 개딸로 보이는 당원이 보낸 비판 문자를 공개하며 이재명 대표에게 팬덤들과 결별할 것을 요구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이원욱이 공개한 문자의 주인공 확인 결과 당원의 소행이 아닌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이원욱 의원이 문자를 공개를 하자 이재명 대표가 즉시 감찰을 지시했고 그 감찰 결과 그 문자의 주인공은 당원이 아닌 것으로 확인이 된 것입니다. 이에 박성준 대변인은 브리핑을 통해서 이원욱 의원이 공개한 문자 테러에 대해서 우리 당은 즉시 감찰에 돌입을 했다. 그 결과 메시지 발신자가 당원이 아닌 것으로 확인이 됐고 외부 세력의 이간질로 드러났다. 보수는 부패로 망하고 진보는 분열로 망한다는 말에서 엿볼 수 있듯 이간계는 진보 진영을 공격하는 해묵은 레파토리다. 우리 당은 진보 진영의 와해를 노리는 이간계에 단호히 대응을 하겠다. 이와 같은 이간계에 또다시 넘어가지 않도록 대비하겠다.
감찰단은 이원욱 의원의 문자 공개 당시 테러 문자 발신자를 강성당원으로 단정한 정황과 근거도 확인해 향후 유사한 이간계에 대비할 수 있도록 조치할 계획이다. 앞으로 외부 세력의 이간계는 계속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당내 구성원이 더욱 경각심을 갖고 신중하게 대응해 나가겠다. 당내에 자유로운 의견 개진은 충분히 보장이 되지만 욕설과 허위사실 그리고 외부 세력의 이간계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대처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어제 이재명 대표는 이런 일련의 일들과 관련해서 당원들과의 소통에서 이렇게 말을 했죠. 한 케이스는 조사를 해보니까 당원이 아니다. 이거는 두 가지 중 하나겠다. 당원을 가장해서 장난친 것이거나 이간질한 것이거나 아니면 우리 당과 관계없는 개인적 행위일 것이다. 폭력적 언사나 모욕이나 이런 거 하지 말자. 꼬투리 잡힐 거는 하면 안 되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꼬투리 잡힐 짓 안 하면 되는 겁니다. 내부 총질 안 하면 되는 겁니다. 지지자들의 비판을 받는 것에 욱할 것이 아니라 내가 뭘 잘못했는지 뒤돌아보는 게 먼저입니다. 현재 당원 게시판에는 이원욱 의원의 사퇴를 촉구하는 댓글들이 빗발치고 있습니다. 이 역시도 다 뿌린 대로 거두는 모습임을 우리가 엿볼 수 있지요. 이재명 대표에게 사퇴를 촉구하는 자들, 당신들이야말로 탈당하거나 사퇴하는 게 민주당을 위한 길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으십니까? 다 뿌린 대로 거두는 겁니다. 만고의 진리입니다. 그러니 더는 이제 나대지 마시고 내부 총질 하지 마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마찬가지로 윤석열이 지금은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르며 겁없이 나대고 있지만 끈 떨어질 날 머지 않았습니다. 윤석열은 뿌린 것보다 수십, 수백 배는 더 많은 열매 거두게 될 것입니다. 지켜보면 알게 되겠죠. 노무현 전 대통령의 말처럼 역사는 더디지만 진보합니다. 독재를 휘두른 정권의 말로는 늘 비참했습니다. 우리는 그날을 손꼽아 기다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